안녕하세요. 우리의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놀이터 시설 변경 및 신설 지원사업 정책 발표자 태봉초등학교 6학년 김태은입니다. 발표 순서는 제안 배경, 세부 내용, 해결 과제, 기대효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안 배경입니다. 학교 내 놀이터가 감소하여 학생들이 뛰어놀 공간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외부 활동이 감소하여 학생들의 체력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기존 놀이터의 인식이 놀이의 공간이 아닌 탈선의 공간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또 놀이터의 노후화된 놀이시설이 증가하여 비위생적이고 위험한 시설이 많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놀이터 시설 변경과 신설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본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포천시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관내 120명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주로 어디서 노나요? 라는 질문에 외부 시설이 48.3%로 가장 많은 응답을 받았습니다. 최근 놀이터에서 놀았던 경험이 언제인가요에 대해 4주 이상인 학생들이 41.7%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35.8%로 1주 내라고 나왔습니다. 이는 놀이터에 자주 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격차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놀이터에서 자주 노는 이유에 대해 알아본 결과 무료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접하기 쉬워 시간을 보내기 적당하다와 친구들과 놀 수 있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놀이터에서 자주 놀지 않는 이유로는 놀이시설이 별로거나 재미가 없다, 더럽고 망가진 곳이 많다, 시설들이 작아 유아 전용 시설 같다, 놀이터가 없다 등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가장 재밌게 놀았던 놀이터의 특징으로는 거주지와 가까운 곳, 새롭고 다양한 놀이시설이 있는 곳, 여름철 시원한 물놀이가 가능한 곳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놀이터에 생겼으면 하는 놀이시설로는 짚라인과 트램펄린과 같이 다양한 놀이시설과 분수대 및 물놀이형 수경시설, 체육시설, 편의시설, 휴식시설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새롭고 편리한 놀이시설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포천시 선단동 어린이 놀이시설 요구 사례가 있습니다. 포천시 선단초등학교 학생들은 백영현 포천시장님께 직접 손편지와 그림을 그려 놀이터를 만들어달라는 요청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아이들의 소원을 들은 백영현 시장님께서는 현재 선단초교 근처에 놀이터 조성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겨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놀이터 시설 변경 신설 사례로는 포천시 송우리가 있습니다. 태봉초역 2단지에 새로운 놀이시설인 짚라인과 트램펄린, 클라이밍 등 다양한 놀이시설이 신설되었습니다. 태봉마을 주공 3단지 아파트는 깔끔한 놀이터와 물놀이형 수경시설, 카페와 같은 휴식 공간을 마련하여 놀이터 시설을 변경하였습니다. 기존에 학생들이 많이 놀지 않았던 곳인데 시설이 변경 신설된 후부터 학생들은 물론이고 아이들을 데려온 어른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조성 지원 사례에 대해 알아본 결과 이미 지원 중인 곳이 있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권역별 거점형 어린이 놀이터 조성 사업을 추진하여 유아와 초등학생, 비장애아와 장애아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모두의 놀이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광주는 아파트 단지 내에 낡고 위험한 놀이터의 보수, 교체 비용을 지원하기 위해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 지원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본 정책에 대한 포천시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설문을 진행한 결과 91.7%의 학생들이 필요하다고 답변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노후화되고 방치된 놀이터가 많아 아이들이 노는 공간이 위험하다. 놀이터에 부적절한 낙서가 많아 더럽다. 포천시에는 놀만한 장소가 한정되어 있어 재밌게 즐길 만한 새로운 놀이시설이 필요하다. 놀이터는 어린 시절 추억의 공간이다 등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포천시 학생들도 본 정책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포천시 놀이터 시설 변경 및 신설 지원 사업은 포천시 내 노후화된 시설 변경 신청을 받아 심사 후 일정 비용을 지원합니다. 또 포천시 내 놀이터가 필요한 곳에 신설 지원 신청을 받아 심사 후 일정 비용을 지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포천시 내 놀이터는 아파트 단지 내 공원, 학교 운동장 등 모두를 포함합니다.
만약 학교 내 놀이터 공간이 부족한 경우 학교 운동장 혁신 사례를 활용합니다. 지원 사업의 선정 기준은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시설 설치 여부, 안전 및 수질 검사 진행 여부, 놀이터 시설 변경이 시급한 경우 등이 있으며, 신설인 경우 설치의 필요성이 입증된 경우, 전문적인 업체 선정 여부 등이 있습니다. 학교 운동장 혁신은 학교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장소를 아이들의 놀이공간, 휴식공간 등으로 바꿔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2021년 고양시는 학교 공간 혁신 워크숍을 진행하여 구령대에 미끄럼틀을 만들었으며, 전주 덕일초등학교는 나무에 농구 골대를 설치하였습니다. 전남 별량초등학교는 잘 사용하지 않는 구령대를 철거하고 그 공간에 어린이 놀이시설 및 휴식쉼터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학교 운동장 혁신 사례를 잘 활용하면 재밌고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책 추진 시 해결 과제로는 예산 문제, 홍보 문제, 소음 문제, 안전 문제가 있습니다. 예산 문제는 우선 기존의 놀이터를 하나씩 개선해 나가는 방향으로 먼저 추진한 후 신청받은 놀이터를 하나씩 지원해 나가는 장기 프로젝트로 진행합니다. 홍보 문제는 주민센터 홍보 및 포천신문을 활용합니다. 소음 문제는 이른 시간, 늦은 시간 사용을 지양하고 가정에서의 교육 및 이웃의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또한 안전 문제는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법을 준수하여 변경 및 신설 사업을 진행하고 지속적인 점검과 보수를 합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첫 번째, 아이들이 안전하고 깨끗한 놀이터를 사용하여 아이들의 행복이 증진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들과 함께 놀이터를 사용하여 가족 간의 화목 도모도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외부 활동이 증가하여 학생들의 체력 증진의 효과도 발생합니다. 네 번째, 놀이터를 학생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공간으로 바꿈으로써 탈선 청소년을 감소시켜 놀이터의 본래 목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함께 살기 좋은 도시 포천, 살고 싶은 도시 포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발표자 김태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